아유, 시끄러. 야, 저 기차 소리 정말 골탕 슬라임을 만드는데 집중할 수가 없군. 음, 안 되겠다. 기찻길 엉망진창 만들어버려야겠다. 이야! <laughs> 히히히. 이제 기차가 마음대로 못 가겠지? <laughs> 쌤통이다. 히히. 음, 왜 이렇게 기차가 안 오지? 올 때가 지났는데. 음? 띠띠뽀, 띠띠뽀. 어? 띠띠뽀, 대체 무슨 일이야? 슬라임에 기차가 걸려서 움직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된 거지 이게? 빨리 가야 하는데 어떡하죠, 유라? 음, 그래? 그럼 이 프라레일로 고속철도를 만들어줄게. 두두두둥. 기차가 달리지 못하면 새로운 선로를 만들면 된다고. 음, 오, 우와, 이게 뭐지? 어? 저게 달릴 수 있다고요? 제 눈에는 엄청 커 보이는데. 유라만 믿으라고. 그럼 먼저 철도랑 선로를 깔아야 되니까 일단 고장난 기차랑 철도는 빼줄게요. 파란색 선로는 고속철도가 훅 달리기 위해서 필요한 선로예요. 그리고 이 열차가 변신을 해요. 이렇게 앞에 열어주고 올린 다음 위에를 두두두두두 열어주면 우와! 기차가 지나갈 수 있는 레일이 숨겨져 있었어요. 여기에 장비도 연결시킬 수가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는 이게 뭐가 되는 것 같나요? 맞아요. 여기서 고장난 기차들을 정비할 수 있는 정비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비밀 공간! 여기에 기관사가 탑승할 수 있어요. 짜잔. 이렇게 탑승을 시켜주고요. 그럼 유라가 이제 기차를 연결시켜 볼게요. 먼저 일, 이 번이라고 써있는 레일을 앞부분에 연결시켜주고요. 그리고 뒷부분에는 삼, 사 번 레일을 연결시켜줍니다.
자, 그럼 철도가 이제 다 완성됐으니까 이제 열차를 올려줄게. 짜잔! 고속철도에 적합한 고속열차야. 이 열차 이름은 사쿠라야. 그리고 Kyushu Express, 그리고 우리의 Doctor Yellow. 와, 기차 색깔 진짜 예쁘다. 그럼 한번 레일을 달려볼까? 승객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어. 승객들 얼른 태워줘. 출발! 오, 오, 사쿠라 잘 달리는데? 칙칙폭폭 칙칙폭폭. 사쿠라, 서둘러! 더 빨리! 오! 우와, 진짜 빠르다! 고속철도라 그런지 진짜 빠른데? 보통 기차보다 두세 배는 더 빨리 갈 수 있대요. 오. 자, 기차역 멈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분명 내가 어제 레일이랑 열차를 망가뜨렸는데 더 멋진 철도에 더 빠른 기차가 생겨났잖아. 으, 소음이 더 심해졌어. 어, 도저히 못 참겠다. 안 되겠어. 특단의 조치를 내려야겠군. 이번엔 이 압정이다. 이야! 이 압정이면 이제 기차들이 고장나서 더 이상 못 달리겠지? <laughs> 사쿠라, 이제 승객들을 다 태웠으니까 오늘도 힘차게 달려줘. 고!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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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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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어? 어? 어, 무슨 일이지? 어, 유라, 뭔가 이상해. 무슨 일이야, 사쿠라? 으, 선로를 달리는데 압정이 엄청 많았어. 뭐라고? 선로 위에 압정들이 있었다고? 말도 안 돼. 다치진 않았어? 음, 바퀴를 움직일 수가 없어. 아무래도 정비를 한번 봐봐야겠어. 어, 이럴 수가. 이렇게 뾰족뾰족한 압정들이 있다니. 아, 말도 안 돼. 대체 누구 짓이야? 압정들 때문에 타이어가 손상됐어. 아무래도 정비를 좀 해야겠어. 아, 고쳐지는 동안 다른 기차들한테 승객들을 부탁해야겠는걸? 대체 누구야? 꼭 범인을 알아내고야 말겠어. Doctor Yellow 고! 그리고 큐슈 익스프레스까지 달려라 달려 고! 슈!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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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지난번에 분명히 압정을 갖다 놨는데 이번엔 두 대가 됐잖아. 으, 이럴 수가. 안 되겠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파괴시켜주겠다. 자, 받아라. 파괴강선! 시! 로미오가 범인이었어? 로미오, 너 그만두지 못해. 이, 하! 유라한테 걸렸다. 에이, 안 되겠어. 야! 흑, 돌려줘, 돌려줘, 돌려줘. 돌려달라니 절대 안 돼. 자꾸 기차들 망가뜨리고 심술 피울 거야? 응, 안 할게. 잘못했어. 로미오, 기차는 승객들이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데려다주는 친구들이야. 그렇게 심술 부렸다가는 기차에 타고 있는 승객들까지 위험해질 수 있다고. 앞으로 또 그러면 가만 안 둬. 알겠어. 잘못했어, 유라. 로미오의 심술 때문에 기차들이 큰일 날 뻔했는데 다시 힘차게 달릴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럼 오늘도 출발! 아, 맞다! 유라도 기차 타야 되는데 잠깐만 기다려! 유라야놀자를 재밌게 보고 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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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 방울을 날려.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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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